안녕하세요. 시설뚫어뻥입니다. 오늘은 요즘 핫한 직업인 기계설비유지관리자에 대해 A부터 G까지 완벽하게 정리해드릴게요. 자격증부터 연봉까지 모든 정보를 한 번에 알아보시죠. 자격 등급 체계 및 연봉 현황, 필요 자격증 안내, 기능사, 배관기능사, 에너지관리기능사, 용접기능사, 기계정비기능사 등, 산업기사, 배관산업기사, 에너지관리산업기사, 용접산업기사, 기계설비산업기사 등, 기사, 배관기사, 에너지관리기사, 용접기사, 기계설비기사 등, 기능장, 배관기능장, 에너지관리기능장, 용접기능장 등, 기술사, 건축기계설비기술사, 기계기술사, 건설기계기술사, 공조냉동기계기술사, 산업기계설비기술사, 용접기술사 등 초급 가장 수요가 많죠. 실무경력, 산업기사 소지자 3년 이상, 기사 소지자 1년 이상, 선임 대상 500에서 1000세대 공동주택, 연봉 범위 3천만 원, 4천만 원 이상, 중급, 실무경력, 기능장 소지자 4년 이상, 기사 소지자 7년 이상, 선임 대상 1000에서 3000세대 공동주택, 연봉 범위 3천만 원, 4천만 원 이상, 고급, 실무경력, 기능장 소지자 7년 이상, 기사 소지자 10년 이상, 선임 대상 중대형 건축물, 연봉 범위 4천만 원, 5천만 원 이상, 특급, 실무경력, 기술사 소지자 10년 이상, 기사 소지자 15년 이상, 선임 대상 3000세대 이상 대형 공동주택 3만 이상 건축물, 연봉 범위 4천만 원, 6천만 원 이상. 위 연봉 정보는 일반적인 시장 상황을 반영한 것으로 실제 급여는 근무지역, 건물 규모, 고용 형태, 개인 경력 등 현장의 사정에 따라 달라질 수 있으니 참고용으로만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최근 규제 완화 소식. 2020년 4월 기계설비 유지관리자 선임 의무화 당시 기존 업무 종사자들에게 부여된 임시유지관리자 자격이 2026년 4월 만료 예정이었는데 정부가 이들의 고용 안정을 위해 정규 자격 전환 기준을 완화하고 별도의 교육시험 제도를 도입하기로 했습니다. 이는 고령 등으로 국가기술 자격증 취득이 어려운 임시유지관리자들의 일자리 감소 우려를 해소하기 위한 조치로 기계설비법 시행령 등 개정안을 통해 시행될 예정입니다. 또한 실제 기계설비 업무와 연관성이 높지만 기존에 인정받지 못했던 국가기술 자격증들도 추가로 인정받을 수 있도록 자격 기준 확대를 검토하고 있어 더 많은 분들이 유지관리자가 될 수 있는 기회가 확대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왜 지금 주목받나요? 의무선임제, 일정 규모 이상 건물은 반드시 선임해야 함. 높은 수요, 전국적으로 462건 이상의 채용 공고 상시 등록, 안정적 직업 건물이 있는 한 지속적 수요, 경력 인정, 실무 경력과 자격증으로 등급 상승 가능, 주요 근무처, 아파트 관리사무소, 대형 건축물, 백화점, 병원, 학교 등.
기계설비 관리 전문업체, 건물관리 대행업체, 자격증 취득 방법, 일반 검정 기존 필기 실기 시험을 통한 취득, 과정평가형 교육훈련기관에서 교육과정 이수 후 내부 평가로 자격 취득. 기계설비 유지관리자는 안정적이면서도 전문성을 인정받는 직업입니다. 특히 최근 규제 완화로 더욱 접근하기 쉬워졌어요. 초급부터 시작해서 경력을 쌓아가며 특급까지 성장할 수 있는 명확한 커리어 패스가 있다는 점이 가장 큰 매력이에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 시설 관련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에서 다뤄보겠습니다. 영상 아래 더보기 펼치시면 네이버 카페 시설뚫어뻥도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이상 시설뚫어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